오늘은 쉬어야 되는데 오늘이 세월호 4월 16일이잖아요. 그래서 세월호를 추모하기 위해서 4.16km만 뛸 거예요. 그래서 뛰는 김에 오늘은 힘드니까 완전 천천히 뛸 건데 여기 풍암저수지 외곽코스 한번 찍어보려고요. 여기가 4.4km 정도? 4.3km 정도 나오는데 오늘은 힘드니까 엄청 천천히 뛰면서 여기 한번 찍어볼게요. 자, 가민이 잡으면 뛸게요. 달리겠습니다. 저수지 외곽 코스에서 이 오르막 코스는 바닥이 울퉁불퉁해서 조심히 뛰어야 돼요. 꽃비 내리네. 너무 예쁘네. 자, 500m 정도 오르막이 끝나면 내리막이 1km 정도 이어지는데 여긴 도로가 좁아요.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는 롯데마트도 보이고 월드컵 보조 경기장도 보이고 하는데요. 지금 지하철 공사가 한창이라 월드컵 경기장은 당분간 안 여는 것 같아요. 뭐 겸사겸사.
내비 71.
1km 정도 내리막을 뛰면 앞은 풍암저수지고요. 아, 풍암지구고요. 옆은 여기 풍암저수지 장미공원이에요. 여기서 코너를 돌아요. 여기서부터 또 한 1km 정도, 1km 좀 넘게 계속 내리막이에요. 여기가 풍암지구 입구예요.
내비 78.
여기는 풍암저수지 주차장이고, 여기 마제우체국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조금만 더 가시면 소방서도 있고요. 관공서들로 모여있죠. 여기 광주 시청자 미디어 센터, 여기 코너를 보시면 방금 이 직선주로가 1.2km 정도 되네요. 지금부터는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할 거예요. 아마 800에서 1km?
3, 72.
예. 오르막과 내리막을 반복하는 코스가 끝나면 이렇게 앞에 서구문화센터가 나온 지점까지 오면 여기서부터는 오르막이 이어집니다. 이 서구문화센터 뒤에는 마제 중흥 아파트 있는데 그 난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바닥이 우레탄 같은 걸로 돼 있긴 한데 그렇게 고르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발 디딜 때 조심해서. 4km. 자, 4.16 출발 전까지 걸어가겠습니다. 어제 인터벌하고 오늘 아침에 부추 산책하고 지금 달렸더니.
피부골절도 엄청 통증이 있네요. 마사지, 스트레칭하고 마사지 크림 발라줘야 돼요. 풍암저수지 코스는 여름에 자주 달렸었는데, 여름에 되게 늦은 시간 되면 사람이 많이 없기도 하고 찌하고 오르막이 절반 절반 섞여 있어 가지고 연습하기에도 좋아요. 한 바퀴 돌면 5km가 살짝 안 되지만 어찌됐건 조금 더 달려서 5km를 채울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바퀴 달린 다음에 조금 더 달리면 10km를 달릴 수 있으니까 좋은 코스입니다. 군데군데 이렇게 폭이 좁아지는 길이 있긴 한데 좀 밤늦게 달리면 사람 안 다니니까 달릴만 하고요. 치안 같은 경우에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 코스는. 그러면은 4.3km가 아니라 이 풍암저수지 외곽은 4.6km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렇게 자주 달렸는데 기억을 잘 못해요.